아, 네, 에이엘님 안녕하세요. 유튜브도 나오긴 나오는데 조금 느리긴 하네, 나오는 채팅 자체도. 가볼까? 뭐야, 키가 없는데? 덤벨님, 아, 방님, 뭐라, 방야포그님? 안녕하세요. 아니, 키가 없잖아. 키가 어딨어, 이거. 아니, 아, 진짜 장난치나, 이거? 아니, 이렇게 첫 판부터 허무하게 한 번 죽는다고? 방야폭님, 안녕하세요. 아니, 너무, 너무 슬프잖아, 이거? What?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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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키를 달라고. 근데 이미 시간 너무 많이 날렸어. 끝났네? 나이스. 그래도 하나 이득 봤습니다. 아, 맵이 아주 더러웠지만 일단 뭐 나쁘지 않네요. 좋아요. 음, 뭐지? 어. 아니, 이게 어떻게 안 맞고 있냐? 부서지라고. 길막하지 말고.
뭐야, 이 벌써 끝이라고? 아니야, 이거 계속 타고 갈 수 있어. 아, 아. 그 맞는 건 좀 아니지, 근데. 근데 계속 타고 가면 이득? 계속 타고 가면 이득? 오씨, 맞을 뻔했어. 계속 타고 가면 이득? 아. 미르비미님 안녕하세요. 꼼수각? 뚜껑 끼고 싶긴 한데 일단 대기. 치즈각? 아니! 곤란하지 이러면. What? 아, 근데 파밍을 못하는 게 좀 아쉬운데. 파밍 해야 되는데. 게임이 끝났는데 파밍을 해야 되거든요? 하. 잠깐만, 뭐야, 잠깐만, 쉘, 쉘 덕분에. 가자! 예. <laughs> 허지선님 안녕하세요. 꼼수. 이게 처음에 클라운카를 타고 가려면 편한데 다들 그렇게 안 했나봐. 깬 사람이 없었어. 열 명인가 했었는데 없더라고요, 깬 사람이. 오케이. 아, 잠깐만. 어후. 헤이. 가보자. 큰 게 좋을 수도 있지만 날개가 좀 더 안전하긴 하니까. 에이야! Good shot. 네, 새양 잡을 수 있죠.
잠깐만, 얘들아 비켜봐. 오징어 어쩔. 어, 안 보여. 잠시만요. 어, 오징어한테 그니까 나, 나도 그게 좀 위험하다 했는데 다행히 안 맞았네요. 이게 원래 오징어가 가만히 그 작은 상태면은 원래 데미지를 못 입혀. 가만히 있으면 내가 제 머리 위에서만 놀기 때문에. 어, 어디까지 가? 링크를 근데 계속 주는데? 바닥 좀 보여주세요. 아니 내가 너, 너네 꼭 잡아야 돼? 아! 몰라, 일단, 일단 그냥 가봐 일단. 아, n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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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커즈님, 오예. 씨에이치엘더블유티님 안녕하세요. 그게 딱 두 칸이라서 클라운카를 탄 채로 나가진 못해요. 여상태는 나가진 못해. 나는 빠져나가지만 클라운카를 타고 나가진 못해서. 뿌님 안녕하세요. 아... 저게 어떻게 판정이 저러냐? 저 정도면 그냥 해줘도 되는 거 아닌가요? Damage boosting. 아이, 비켜봐. 아, 와우, 왜 걸려? 와, 위험했네.
점프! 최대한 늦게 맞아야 된다고. 에이야, 설마! 아, 아, 이거 좀 큰데, 죽은 거? 아, 왜 자꾸 걸려? 체크포인트. 아, 버섯 먹고 맞을 뻔했어. 와! 그러네, 이거 시작하자마자 죽일 수가 있네. 저 오른쪽에서도 시작이라서. 완전 허술하잖아. 애초에 시작 지점이 오른쪽이라 그냥 온오프로 낑겨 죽여버리잖아. 저 위에만 뚫려있는 것만 아니었어도 이건 솔직히 좋아요 줄만한 맵이긴 한데, 미안한데 그거가 너무 커. 거기를 굳이 반벽으로 해놔서. 허호, 로이를 두 마리 쓰러뜨리기. 어이야. 얘가 두더지죠? 아, 근데 버섯 난리가 너무 큰데? 두더지인데 스프링이 튕겨가지고 못하는구나. 요, 파밍만 할 수 있게 해줘라.
파밍 가능? 가능한데 이거 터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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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안 밟혔어. 아, 이거 밟혔으면 파밍 된 건데. 아, 아, 저게 안 밟혔네요. 밟혔으면 된 건데. 점프가 조금 부족했다. 좀만 높게 뛰었으면 됐는데. 아쉽네, 아쉽네. 스위님 안녕하세요. 하... 어, 무난각? 아니 근데 이, 이걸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와우, nice. Two up, nice. <laughs> 나 안 죽었다? 아하. 아하, 그냥 가도 됐네. 아, 잠깐. 아, 아, 잠깐. 아, 어디야? 장난치나, 진짜로. 아, 손해봤어. 그러니까 손해보진 않았는데 하나 이득을 봤는데 손해본 느낌이야. 아, 기록도 생각은 안 했는데 아쉽네.
임난각? 아하, 뭐 이렇게, 뭐가 이렇게 많이 날라다녀? What? 아, no. 아니야, 원더풀이 아니었어. 칼라풀 아니었어. 칼라도 아니네. 잠깐만, 쉘 점프 했으면 되는 거야? 너 올라와봐. 너 올라와봐. 못 올라오냐? 올라와도 어차피 도핑 안 되겠지? 토가는 안 들어가지고요. 처음 맵이랑 똑같은 느낌으로 해놨지만 맵이 같진 않습니다. 아무튼 색깔이 맞는 것 같긴 해. 어. 좀 스펠링이 좀 이상하긴 한데 영국식이라고요? 아, 컨트롤 진짜 뭐하지? 진짜 뭐하지? 자꾸 줘. 어? 자꾸 줘. 버섯도 주겠지 그러면? 가운데 빡! 바로 그거지. 아! 아! 떨어지면 막 열쇠 있고 막 그러던데. 뭐지? 아니, 버섯을 하나씩 계속 주더라고요. 아, no.
오씨, 불 날아가는 거 봐. 아하하야, 오히려 점프 넘어가죠, 넘어가져가지고 안 맞았네요. 아, 이건 아니지. 여기까지 왔는데 맞는 건 아니지. 살살 살살. 아휴. 아니, 저거 안 맞아? 어휴. 지지 각이죠 이제? 아, 안 먹을라 했는데. 아, 동전 안 먹을라 그랬다고. 아, <laughs> 스기면 안 먹어질 거라 생각했어. 거의 안 한다 보시면 돼요. 거의. 오늘이 한 육십 정도까지 갈 생각이긴 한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Good shot. 떨어지면서 부메랑 쏘는 건가? 뭔데? 아이야. 하나 하나 하나. 코인 하나 먹어줬어요. 어, 어, what? 야, 가속. 아, 기왕에 좀 많이 깔아놓지. 파밍 좀 되게. 왜요? 근데 글로 안 나오냐? 아, 어. 이게 올라가서는 안 되는군요.
으아, 꼼수하고 싶어. 근데 그래서 결국 열쇠는 어디야? 여기구나, 마지막에. 어우, 깜짝이야. 여기 그냥 하나 그냥 대놓고 있네. 아이고, 오늘도 미션이 들어왔군요. 수락? 아, 정다영님 육십 목숨 달성하기 감사합니다. 아까 물어보신 이유가 이거 미션 주시려고 물어보신 거구나. 감사합니다. 내가 널 꼭 잡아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지? 아, 소시엘님 안녕하세요. 아, 그렇다고 오십을 부를 수는 없잖아. 한 열, 열 목숨 넘게 올려야지. 호밍만 하게 해줘라. 제발 게임 끝내지 말고. 왜 토관이 두 개죠? 아하. 챗. 삼십이요? 아니, 삼십을 내가 목숨 낮출 순 없잖아. <laughs> 강제로 죽을 순 없잖아. 올라가야 될 거 아닙니까? 일부러 낮게 부른 다음에 거기에 일부러 죽을 순 없지. 좋아요 하나. 왜 좋아? 요가 하나일까? 누구 구십 배를 샀는데 칠십 배 이상을 안 올라가요. 계속 안 올라갔다. 그럼 문제가 있어요. 팔로우 감사하고요. 수원 왕갈비치킨님 안녕하세요. 아니, 난 널 밟을 생각이 없었는데 제발 스타가 사라지지 않아야 돼. 지지각?
What? 슈퍼커비님도 안녕하세요. 좋아요 박아버려 그냥. 많이 허술한데? 아파야. 아유 진짜 왜 이렇게 날 암살하려고 하는 것들이 많은 건가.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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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아니 왜 높이 안 올라가죠? 아 진짜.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하기 싫은데? 그런 식으로 나오면 하기 싫다. 얘 왜 나오지도 못하냐? 나오지도 못할 거면 뭐 가는데 전혀 위험이 없잖아. 아유 이거 좀 무서운데. 아이템 아이템 안 주면 나 이거 죽어. 아유 아이템 기다리지 말고 그냥 안녕하세요. 아이템? 요거는 말이죠, 한 대 맞고 먹고 지나가고 귀찮으니까 그냥 지나가요. 시야의 마술, 시야의 마술, 시야의 마술. 요건 히든으로 버섯 각! 각! 요건 버섯 준다 이거. 이제 슬슬 안전해졌죠? 아니 얘들아 점프 그만하고. 후. 내가 너네도 잡아야 되는 거지?
하, 두 마리인데 지금 한 마리인 것처럼 돼 있어. 이제 마지막 쿠파 세 마리 때려잡기. 본전치기 갑니다. 얘는 밟아서 데미지를 주려면 그 마리오 원이나 쓰리에 있는 신발로는 밟아서 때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쓰리디 월드를 제외한 와르르 등껍질로는 모든 버전에서 다 밟을 수 있고요. 본전.
Meow. Meow.